회장님과 이혼하고 이십오억 위자료 사기당한 유명 가수.
제가 딱 죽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나더라고요. 내가 눈만 하나 딱 감으면 이, 이 모든 걸 잊어버릴 텐데.
동아그룹 최원석은 스물세 살의 나이로 동아콘크리트 사장에 올랐고 서른다섯 살이 되던 해에 동아그룹 회장에 취임했으며 그의 세 번째 부인으로 육십 년대 펄시스터즈의 멤버로 활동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배인순이 결혼을 했다. 배인순은 남들이 보기엔 화려한 삶이었지만 신혼 초부터 남들과는 다른 숨막히는 결혼 생활을 했는데 남편이 출근할 때마다 비서들과 함께 줄을 서서 같이 인사를 했고 특히 시어머니가 그녀를 너무 힘들게 했는데 시어머니는 파란 걸 보고 까맣다고 하셨고 배인순은 어머니 이건 파란색인데요 라고 말한 죄로 계속 야단을 맞았고 무릎을 꿇고 죽을 죄를 지었다며 빌어야 했다고 한다. 또 이유 없이 혼나는 날이 반복됐고 한밤중에 전화를 해서 네 생각 때문에 잠이 안 온다고 하면 시댁으로 가서 싹싹 빌어야 했다고 한다. 결국 배인순은 이십이 년 만에 이십오억 원의 위자료를 받고 결혼 생활을 마무리했는데 어려서부터 연예계 생활을 했고 바로 결혼을 해 세상 물정에 너무 어두웠던 그녀는 결국 사기꾼이 붙어 위자료 이십오억 원을 모두 잃게 되며 극단적인 생각까지 들었었다고 한다.